올미니룸을 잡는 사람들은 만약에 올미니 사십 개짜리 고시원이야. 월세가 좀 저렴할 수 있거든. 부천이나 아니면 저기 부평이나 이런 지역들은. 근데 그런 데 월세가 저렴하면 방 두 개를 합쳐가지고 차라리 넓은 방을 비싼 가격에 팔면 방 사십 개로 내는 매출이랑 방 이십 개로 내는 매출이 비슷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방을 합치는 게 오히려 더 전략적으로 갈 수가 있는데, 여기는 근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왜냐면 화장실 다 있잖아. 방 안에 다 화장실이 있으니까 굳이 방을 합치지 않아도 여기는 한 달에 뭐 육십오만 원 뭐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릴 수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방 두 개를 합친다고 해서 월세를 백삼십만 원을 받을 수는 없잖아.
그렇죠. 두 배를 받을 수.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딱 감안을 잘 해서 합치는 게 좋은 지역이 있고 또 합치지 않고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으면 그렇게 공격적으로 그냥 하면 됩니다.
그런 것들은 대부분 가벽이에요. 에이엘씨 블럭이건 뭐 투바이건 가벽이에요.
아, 음,
샌드위치 판넬이건. 근데 이런 것들은 다 내력벽이에요. 내력벽이라는 거는 건물 자체를 지지하고 있는 벽이기 때문에 얘네를 털게 되면 구조 변경 신청을 구청에 신청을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마음대로 원장님들께서 예를 들어서 화장실이 없다고 해도 멋대로 넓게 하기 위해서 내력벽인지 아닌지를 우선 확인하고 그 다음에 철거를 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아니면 나중에 불법 구조 변경으로 신고를 당할 수 있다는 점.
막 털면 안 된다.
고시원 단열은 사실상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상가 내부에 모듈처럼 방을 만든 거잖아요. 이렇게 내력벽이나 실제로 벽을 쌓은 게 아니라 아쉽게도
이게 소방법에 굉장히 좀 예민한 부분이어서 사실 아이스핑크나 이런 게 또 얼마 전 일어났던 그런 모텔 화재 사건 뭐 이런 것도 그렇고 해서 사실 말씀드리기 되게 조심스러운 문제긴 합니다.
그것도 그렇죠. 네. 방화. 네.
네. 법적으로 따지면 사실 진짜 되게 취약해요. 단열에서는. 따뜻하게 한다고 이렇게 덧대는 행위들이 굉장히 나중에 사고가 났을 때, 예, 법적으로 뭔가 불리한 업주가 그런 책임을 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잘 알아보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해당 관할 소방서에 꼭 확인을 하신 다음에 네, 난연이나 방염 소재 잘 알아보신 다음에 진행하셔야 돼요.
그렇지. 그런 뭐, 뭐 벽지나 뭐 커튼도 그렇고, 네, 함부로 했다가는 나중에 큰일 납니다.
네. 지금 일 년 전만 해도 소방법이 바뀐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때도 빡셌는데 그때보다도 더 한층 심해졌어요. 강화됐어요, 소방법이. 특히 뭐 자재 관련해서는 더 심해졌고 환기창이 오백 이상 돼야 된다 폭이, 그런 것들도 진짜 일 센티미터도 지금 이제 허가, 허락을 안 해주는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소방법은 거의 고시원은 최대치로 <laughs> 올라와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신설 인테리어를 보면서 왜 다 하얗기만 하고 또는 다 그레이톤만 하고 왜 이렇게 밋밋한가라는 걸 이해를 못했는데 다 소방법 때문이었다.
음.
실장님 좋아하시는 색깔인 것 같은데요. 의상 색깔이랑 좀.
아, 그래요?
아, 이 색깔로 들어갈 건 아니고
물론, 물론 이 색깔 들어갈 거예요. 이거 지금 네, 이게 방화
아, 아니에요?
이거는,
석고예요.
아, 그래요?
이거는 석고보드, 석고보드.
<laughs> 방화 석고. 제가 핑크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이 색깔인 줄 알고 지금
그래서 약간 <laughs> 네, 방화.
이, 여- 이 위에다가 이제 또 방염 필름, 어, 도장 아니면 뭐 시트, 어, 도배지.
네, 저희가 도장을 할 수도 있고 도배를 할 수도 있고 아마 도장을 하게 될 거예요. 시트도 방염 시트로 하게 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돼서 그래서 요거는 지금 방염 석고입니다. 방화, 방염 석고.
핑크, 핑크 방인 줄 알고.
아니요, 싫어요, 핑크.
이제 저희가 에어비앤비로 본격적으로 판매를 할,
안 돼. 네, 에어비앤비로. 그래서 여기 방이 두 개인데 사실 각 방마다 저희가 기대하는 수익은 이백만 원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방 두 개에서만 사백만 원.
아, 월 매출이.
실제로 여기는 공간이 좀 돼서 여기는 이제 욕조까지 사실 예, 호텔처럼 욕조를 넣는 공간을 일부러 만들었어요.
오, 욕조 들어와요, 여기? 오.
다른 데는 공간이 안 나와서 사실 진짜 샤워 부스도 아니죠.
음.
샤워 파티션 정도만인데 여기는 저희가 욕조 부스까지, 욕조 집기도 다 호텔처럼 들어갈 예정.
와, 너무 이쁘겠는데, 여기 욕조 들어오면은.
네, 아래층은 작아서 사실 막 좋은 집기를 넣을 공간 자체도 조금 부족하긴 한데 위에는 정말 호텔처럼 저희가 할 수 있는.
아니, 그러면 여기 일 박에 어느 정도 가격을 팔 수 있을까요?
사실 최소 이 정도면은 이 위치면은 십사만 원.
일 박에 평일?
네, 왜냐면 이 인원이 사실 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 인이 최대예요.
평일 기준 십사만 원?
패밀리 룸 뭐 이런 룸들 빼고는.
그쵸. 음.
근데 저희는 여기 에어비앤비로 돌릴 거고, 그리고 뭐 퀸 침대, 싱글 침대 이렇게 해서 세 명.
삼 인, 최대 삼 인까지.
네, 네, 주말에는 사실 이 주변에 호텔 같은 경우에도 거의 삼십만 원, 사십만 원 훅훅 넘어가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저희는 예를 들어서 주말에 이십만 원, 뭐 평일에 십몇만 원 이렇게 잡고 나면 사실 최소 이백만 원.
어. 예, 방당 매출이 이백이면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거네요, 사실은.
최소. 그, 네, 이게 팔십 퍼센트 이하로 찼을 때를 우선 생각을 하면.
예. 뭐 잘하면 삼사백도 가능한.
네, 가능하죠. 그래서 여기 이쪽은 사람이 거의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우와, 이거 뭐야? 여기도 방으로, 방이에요?
방이에요. 네, 그래서 방인데 저희가 있는 게 여기는 배수관이랑 수도밖에 없었어서 저희가 지금 똥배관을 지금 새로 뚫을 거예요.
와. 아, 아, 뚫을 거예요? 어.
네, 만들 거예요, 새로. 네, 오수, 오수 배관을 새로 저희가 뚫어서 여기는 이쪽으로 와보시면 저희가 침대가 이쪽으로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심지어 여기도 뷰가 훨씬 더 좋아요.
그러네. 바로, 예.
<laughs>